헐리우드 배우인 바비 카나베일이 한국에 왔을 때 한국의 산은 정말 아름답다고 말한 것처럼 한국의 산은 세계적인 자랑거리입니다. 한반도는 산지 면적이 전국토의 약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한국에는 다양한 산들이 있고 한국인들의 등산활동 역시 활발하죠. 한국은 세계적으로 생활체육으로서의 등산이 활성화된 나라인데요. 전국 어딜 가도 뒷산이 널려있는 지리적 특성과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는 점, 그리고 외진 산길이라도 한국 특성상 치안이 비교적 안전한 편이라는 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등산을 즐기고 있습니다. 요즘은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등산 활동이 많아지고 있지만 특히 중장년층이 자주 등산을 즐기죠. 등산은 비단 신체 단련뿐만 아니라 정상의 경치를 즐기고 하산의 상쾌함을 맛보면서 마음까지 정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한미군 출신의 루크 챈들러는 한국의 중년들은 중년 같지가 않고 혈색이 매우 밝으며 체력이 뛰어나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삼시세끼 영양가 높은 한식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반복되는 등산으로 단련된 한국인들이기에 어쩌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와 관련 최근 해외에서 한국인 60대 남성이 콧대 높은 동호회 회원들을 경악하게 만든 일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주인공은 바로 한국인 60대 남성인 김덕규 씨로 현재 미국에서 살고 있는 그는 미국 산악 동호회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그가 처음 산에 오르는 것을 본 회원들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생생튜브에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김 씨가 현재 소속되어 있는 등산 동호회에 처음 가입하겠다고 말했을 때 대다수의 회원들이 그가 가입하는 것을 반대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김 씨가 가입하려고 했던 동호회는 미국 남부의 평평한 등산로처럼 일반적인 하이킹 코스뿐만 아니라 경사가 가파르고 암벽까지 있는 고난이도의 코스까지 즐기는 모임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그런 곳을 60대 남성과 같이 다닐 수는 없다고 판단한 거죠. 하지만 김 씨는 자신은 수십 년간 한국의 산을 올랐다며 체력에 자신이 있다는 것을 어필하자 동호회 회장은 결국 김 씨를 받아들였는데요. 나중에 밝혀진 이야기였지만 회장은 김 씨가 한국인이었기에 믿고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한국에 여행 와서 한국의 산을 올라본 경험이 있는 동호회 회장은 한국의 산이 보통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고 그런 산을 수십 년간 올랐다면 분명 예사롭지 않은 사람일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젊은 층들로 이루어진 동호회 회원들은 한국의 등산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고 여전히 김 씨의 나이에 대해 반신반의했는데요. 그러한 우여곡절 끝에 김 씨는 한 달 만에 동호회 회원들과 첫 등산을 하게 됐습니다. 동호회가 간 곳은 온타리오 피크라는 캘리포니아의 산으로 높이는 8637피트, 즉 2632m나 되는 곳이기에 결코 만만한 높이가 아니었죠.
동호회 회장은 김 씨에게 절대 쉬운 코스가 아니니 잘 따라오라고 당부했고 옆에서 산악 경험이 많은 친구가 보좌하며 페이스 조절을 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힘들 때는 최대한 보폭을 줄이고 호흡을 가다듬으라며 김 씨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죠. 김 씨는 그런 동호회 회장에게 감사를 표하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보냈는데요. 중간쯤 산에 올랐을 때 동호회 회원들뿐만 아니라 동호회 회장까지 그야말로 까무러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조금씩 체력의 부담을 느끼며 힘들어하고 그 중에서는 체력적 한계를 호소하면서 땀을 뻘뻘 흘리는 사람도 있었는데 김 씨는 아무렇지도 않게 산을 오르고 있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김 씨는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등을 토닥토닥 쳐주며 격려까지 해줬고 한 사람이 크게 미끄러지며 위기가 올 뻔한 순간에는 전광석화처럼 그에게 제일 먼저 달려가 다친 데는 없냐고 물어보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오히려 김 씨가 다른 회원들의 안전을 살피면서 산에 올랐고 정상에 도착하자 회원들은 그에게 경의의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엄청난 체력과 산에 오르면서 다른 사람들의 안전까지 책임지는 멋진 모습에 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한 회원은 김 씨에게 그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산을 잘 타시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자 김 씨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말했잖아요. 한국인이라 산 잘 탄다니까? 라고 말이죠. 이어서 그는 한국의 산들은 이곳보다 더 험하고 그런 곳에서 나는 매주 한국 동호회 사람들과 등산했다. 그곳에서 나는 명함도 못 내민다. 나보다 더 잘 오르는 사람들이 수두룩하다라고 말하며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일화는 대형 해외 커뮤니티인 레딧에도 소개되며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 역시 경악했는데요. 한국이 위기를 잘 극복한다는 이미지가 있는데 한국인 특유의 근성은 등산에서 비롯된 것일까? 나이에 걸맞지 않는 체력도 대단하지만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신경 썼다는 것이 감동으로 와닿는다. 한국에 갔을 때 최소 70대처럼 돼 보이는 사람들이 거뜬하게 산을 오르는 것을 보고 놀랐었는데 우연이 아니었구나. 역시 한국인들은 대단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관악산 같은 곳만 가봐도 70대 중반의 어르신들이 거침없이 경로를 탐색하고 쉼없이 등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미국 출신으로 주한미군에서 근무한 뒤 서울대 국제대학원에 재학 중인 루크 챈들러는 이를 보고 충격을 받아 신기하고도 놀라운 한국의 등산 문화에 대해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산은 평평한 편이고 경사가 급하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등산이 가능하지만 한국의 산은 산책로처럼 쉬운 것부터 암벽 등반을 하는 듯한 고난도 등산로 등 다양하다. 그런 곳을 70대 중반의 어르신들이 거침없이 날아다닌다. 한국의 등산 문화가 미국에도 많이 전파되었으면 좋겠다. 심신을 단련하는 데에는 이만한 것이 없다. 이처럼 한국의 등산 문화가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고 그것은 분명 좋은 일인데요.
하지만 한국의 등산 문화에도 고쳐야 할 문제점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등산에 제대로 재미가 들리면 주말에 가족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지 않고 등산만 하고 돌아다녀 가정에 소홀해지는 경우가 생기고 무리하게 가산을 탕진해 히말라야 산맥이나 로키 산맥 등의 외국의 등산 명소를 찾아 전 세계를 돌아다니다가 가정과 마찰을 빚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또한 체력 소모가 많은 야외 활동이기 때문에 술, 담배에 중독된 사람들을 예방하는 데도 등산이 활용되지만 건강을 위해 등산을 한다는 사람들이 정상에 오른 후나 하산 이후 술판을 벌이고 만취 상태가 되어 귀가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하산 이후에 마시는 술 한 잔의 맛을 느끼려고 등산하는 사람들도 심심찮게 볼 수 있을 정도인데 이는 최악의 역효과를 낳는 것이죠. 등산이 심신을 맑게 하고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주는 데에 큰 도움이 되는 만큼 건전한 등산 문화를 갖는 것이야말로 최고일 것입니다. 미국 공영방송 NPR은 로스앤젤레스의 등산로를 가득 메운 이민 2세, 3세 재미 한국인을 취재하며 등산은 한국인의 정체성이라고 전한 바 있는데요. 그만큼 등산은 생물학적으로는 몰라도 한국의 DNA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조선 왕조 500년 동안 선비들은 명산을 등산하고 그 기록을 남겼고 비록 산수 유람을 중요한 공부 수단으로 생각했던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유산이 오늘날의 등산이나 여행과는 다르지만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죠. 한민족에는 산천 DNA가 있다는 최원석 경상대 교수의 말처럼 우리들 역시 산을 대하는 조상들의 마음가짐을 이어받는다면 훨씬 더 긍지 높은 대한민국 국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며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